안녕하세요. 오늘은 평가원 기출문제 주제별 정리 정치에 대해서 하려고 하는데요. 정치 문제를 정리해보니까 너무 양이 많더라고요. 정치, 경제, 정치, 정보, 정치, 역사 여러 가지 분야가 많아서 두 편에 걸쳐서 정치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설 강의 들으시기 전에 실전처럼 풀어보면서 모르는 뜻 있어도 단어 유추해가면서 문제 풀어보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푼 다음에 해설 강의 들으시고 정확한 해석 통해서 정독 한 번, 속독 두 번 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2018년 6월 모의고사 32번 빈칸 문제였습니다. 빈칸 문제는 빈칸이 포함된 문장부터 읽어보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화면이 잘렸지만 여기 맨 마지막 줄이 빈칸이에요. 빈칸하는 의견에 맞서는 방어가 요구된다, 필요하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수능 문제는 해석 이후에 의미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고 한 거 기억하시죠? 이 문장을 내 머릿속에 나만의 언어로 이해하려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까? 빈칸하는 의견을 반대해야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전체 지문에서 하고 있는 주장과 반대되는 내용이 빈칸에 들어가면 되는구나 라는 거 짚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앞에 문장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의견 차이의 억압은 만들어지면 안 됩니다. 정치적 숙고의 목표로. 이렇게 해석을 끝내놓고 머릿속엔 어떤 부분 남겨놓으면 됩니까? 견해 차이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요것만 남기면 되는 거예요. 반대해야 된다, 안 된다 같은 말인 거 알고 계시겠죠? 빈칸에 들어갈 말은 견해 차이를 억압하는 것, 요게 빈칸에 들어가면 됩니다. 답을 찾아보면 2번이 되겠습니다. 정치적인 견해 차이가 보통의 상태가 아니라고 하는 것, 정상이 아니라고 한다면 억압하는 거랑 같은 말이겠죠. 정치적 견해 차이를 정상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은 반대해야 된다라고 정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견해 차이는 그대로 써주면서 정상의 상태가 아니다라는 것이 억압하는 거다라는 말로 살짝 바꿔서 나온 거, 이 포인트 잡고 넘어가시면 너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매력적인 오답이 될 수 있는 게 5번인데요. 5번 내용을 볼게요. 정치에서 억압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는 의견이에요. 억압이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게 이 글 전체의 주장이야. 반대해야 된다라는 그 빈칸에 들어가게 되면 반대 의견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문제는 2019년 6월 모의고사 37번 순서 배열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의 주제는 소프트 파워인데요. 연성 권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그쵸? 간접적이고 무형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기에 있는 문장부터 정리해 볼게요. 한 나라의 매력적인 이미지를 광고하는 것이 새로운 것은 아니지만 소프트 파워를 만들려고 하는 조건이 변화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나라의 이미지를 매력적으로 광고하는 것이 소프트 파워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고 계시죠? 평가원들 소프트 파워 여러분들이 알 거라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야, 이게 소프트파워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겠죠. 다음 문장 볼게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세계의 절반의 국가가 민주주의 국가래. 보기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프트파워를 만드는 조건이 크게 변화했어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 절반 가까이 되는 나라들이 민주주의가 됐다. 바로 A 보겠습니다. 기술 진보가 정보를 가공하고 보내는 그 비용을 엄청나게 줄였대. 여기까지 읽었을 때 제시문 다음에 A가 바로 오는 게 어색하다라는 건 알고 계시겠죠. 정보 과부하의 결과로서 풍요의 역설이 일어났대. 기술 진보 때문에 정보 과부하가 일어나서 그것은 풍요의 역설이다. B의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 이런 말에 집중해줘야 합니다. 그러한 상황이 뭘까? 앞에 나온 기술의 진보 때문에 풍요의 역설이 생긴 그런 상황일까? 아니면 민주주의 나라가 많아진 걸까? 생각하면서 읽으시겠죠? 대중의 의견을 목표로 하고 있는 외교는 중요합니다. 결과에 뭐만큼 중요해요? 지도자들 사이에 전통적인 비밀 외교 소통만큼이나 중요하대. 이러한 상황이 기술이 진보해서 풍요의 역설이 일어난 상황에서 이게 중요해졌을까요? 아니겠죠. 소프트파워 만드는 조건이 굉장히 변화가 돼서 민주주의가 세계 절반을 이루고 있어. 그러한 상황에서 대중의견을 목표로 하는 외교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게 이어지겠죠. 여기서 말하는 그러한 상황은 전 세계 나라 절반 정도가 민주주의 국가가 된 것, 요 상황 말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B를 보면 첫 번째 문장에서 그러한 상황 판단해 주시고 대중의견이 중요하다. 정보는 힘을 창조한대. 여기서 정보가 처음 나왔어. 정보는 힘을 만든다 라는 내용에서 정보가 여기 처음 나왔기 때문에 A는 무조건 B 뒤에 와야 돼. C 다음에 A가 오던지 무조건 A는 B 다음에 와야 된다는 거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겠죠. C 문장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압도당했대. 뭐에? 정보의 엄청난 양의 정보가 힘을 창조해낸다 하고 엄청난 양의 정보에 사람들이 압도됐다라는 내용 자연스럽습니까? 그렇지 않죠. C에서는 정보가 엄청 많아. A 다음에 C가 오는 게 맞구나. 그러면 이게 답이 되는구나 라고 결론 지으실 수 있겠죠. 이 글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봅시다. 마지막 문장 보면은 정보 그 자체보다는 혼란 속에서 귀중한 가치 있는 정보를 구별해낼 줄 아는 사람이 힘을 얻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리되셨죠? 이 글에서는 힌트들이 정말 많았어요. Such 같은 단어, 정보라는 단어가 여기로 이어지고 풍요의 역설은 이렇게 이어진다. 이해되셨죠?
다음 문제는 2019년 9월 모의고사 37번 똑같은 방식으로 읽어볼게요. 어떤 조사는 나타냈습니다. 미국인들이 기껏해야 어설픈 정보만을 갖고 있다고 정치에 대해서 분석가들은 물어봤습니다. 시민들에게 민주주의가 그들에게 할당하는 역할을 하도록 갖추어져 있는지 아닌지 물어봤어요. 보기에서 나오는 내용 정리해보면 미국인들의 상태는 정치에 대해서 잘 몰라. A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그러한 요인들, 아 여기도 이거 such 나왔네. 집중해주는 거 알고 있겠죠? 그러한 요인들, 자 앞에 그러한 요인들 나왔습니까? 나오지 않았어요. 일단 아 A는 아니구나 라는 거 짚고서 그래도 읽어봐. 알겠죠? 하지만까지 나왔네. 아 여기는 힌트가 너무 많아. 하지만 그러한 요인들은 오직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만 설명해 줄 수 있어요. A의 첫 문장, 그러한 요인은 잘못된 정보만을 설명해 준다. 여기까지 읽어보고 보기 다음에 A 아니라는 거 확신이 들면 그냥 B로 당장 넘어가세요. 이것은으로 시작해. 아 그럼 우리 이것은이 뭔지도 찾아봐야겠다. 그치? 이것은 무지와 비논리성의 차이래. 뭔지 모르겠어요. 적어봅시다. 이것은 무지와 비논리성의 차이다. 이거 앞에서는 무지와 비논리를 설명하고 있는 무언가가 나와야 이것은으로 받을 수 있는 거 알고 계시겠죠? 뒤에 마지막 문장 한번 볼게요. 우리의 잘못된 정보. 헉, 잘못된 정보? 아까 A에 나왔었네. 그러면 아 A는 B 뒤에 어딘가에쯤 있을 수 있겠다라는 거 짚고 넘어가시고요. 우리의 잘못된 정보는 심리적인 요인에 부분적으로 기인한데 여기 팩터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아 such factor 이 다음에 A 와야 되는 거 더 확실해지는 거죠. 뒤에 마지막 문장 정리해보면 잘못된 정보는 뭐에 기인한데? 심리적 요인. 심리적 요인이 그러한 요인인 거 알 수 있겠죠. 잘못된 정보가 여기서 이어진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판단할 수 있는 거 B 다음에 A가 와야 되는구나. C 내용 볼게요. 하지만 부적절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대중보다 더 안 좋은 것이 있대. 부적절하게 정보를 갖고 있는 대중, 우리 어디서 본 적 있죠? 어설프게 정보를 갖고 있는 미국인들, 얘가 지금 얘랑 같은 말이구나. 평가원들 똑같은 말 또 똑같이 안 쓰고 다르게 썼구나 라는 거 볼 수 있겠죠? 부적절한 정보를 갖고 있는 대중보다 더 나쁜 것이 있대. 그게 뭐냐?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는 대중이래. 아 그러면 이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는 대중이 여기서 처음 등장하고 여기로 넘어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뒤에서 나온 그것이 여기 맨 마지막 문장에 나왔는지 확인하고 넘어가면 되겠네. 시민들이 무엇에 대해서 모르는 것과 모르지만 그들이 그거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른 문제래. 모르고 있는 거 무지로 이어지겠고, 그렇지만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 비논리성으로 이어지겠고. 이렇게 돼서 글은 아, C 지금 정리할 것도 없어. 다음에 B 다음에 A 나오는 거 바로 확인하고 넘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순서 문제를 연속으로 풀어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은 같은 말을 바꿔서 표현하고 있는 거 우리가 캐치해내야 되고, it이나 such 같은 이런 힌트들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고, 지문 안에서 얘가 가리키는 게 뭔지 얘가 가리키는 게 뭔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확실한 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2019년 9월 모의고사 38번 문제였습니다. 아까 37번 문제 풀고 바로 그 다음 문제에 또 정치 지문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이 주제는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정말 자주 다뤄지고 있는 주제니까 집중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장 삽입 문제, 제시된 문장 읽고 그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는 거 알고 계시겠죠? 더욱이라는 말로 시작한 걸 보니 이 앞에 같은 뉘앙스의 문장이 있구나라는 거 판단하셔야 되고요. 문제를 쉽게 풀려면 이 문장의 뉘앙스를 파악하고 가시면 더 빠르게 찾을 수 있겠죠. 18세나 그 이상의 미국인들의 절반 이상이 이익을 얻습니다. 이전 프로그램으로 개인 소득세를 내지 않거나 거의 안 내면서, 이 문장의 뉘앙스 한번 파악해 볼게요. 절반 이상의 젊은 미국인들이 세금을 안 내면서 이득을 얻고 있대. 그럼 나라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지금 돈을 퍼주고 있다, 돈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뉘앙스 파악하고 가시면 되겠죠. 이번에는 보기 문장의 내용 그대로 정리하는 것보다 뉘앙스만 파악하고 넘어가 볼게요. 나라가 돈을 많이 쓰는 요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라고 뉘앙스 파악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예산 결핍이나 연방정부의 빚이 엄청 올랐습니다. 최근에 경제 위기와 후퇴를 겪는 동안에 2009년, 2010년 동안 40%의 연방정부의 지출은 빚으로부터 나왔대. 2009년, 2010년 얘기하는 거 최근에 재정 위기나 후퇴가 되겠죠. 40%의 지출이 부채로부터 왔다는 거, 얘가 지금 얘랑 같은 의미라는 거 알 수 있겠죠. 1번은 X표 치고 넘어가면 됩니다. 최근에 연방정부의 이런 결핍은 빚을 어떤 레벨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 레벨은 세계 2차 대전 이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레벨까지 끌어올렸대요. 같은 얘기하고 있죠. 2번도 X치고 넘어가겠습니다. 향후 10년 동안 빠르게 증가하는 베이비 부머 시대의 은퇴자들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더 높은 지출과 더 많은 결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출이 높아지고 결핍이 더 커진대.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를 많이 하니까 지출이 많아진다고. 아, 여기서 지출 많아지는 거 얘기하고 있구나. 그러면 더욱이 나라가 왜 지출을 많이 하게 되는지 이 문장에 오면 되겠죠. 확실한 힌트 알기 위해서 이러한 모든 요인들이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문장이 여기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이 이 요인들을 뭐라고 할 거야? 그럴 게 없잖아. 지금 요인 한 가지밖에 안 나왔어요. 요인 두 가지를 여기서 얘기해주고 이러한 요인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쉽게 4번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정치 관련된 지문이 비교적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사실 지문에 이런 난이도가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다루고 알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지문 자체가 어렵게 이해되는 그런 수준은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정치 관련된 지문, 네 지문 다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능을 완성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세요. 안녕!